강문경의 숨겨진 재산, 과거와 가족 이야기. 강문경. 그 이름은 많은 이들에게 익숙하지만 그가 가진 비밀스러운 과거와 재산에 대해 아는 사람은 많지 않다. 그의 이야기 속에 숨겨진 진실은 어떤 것일까? 왜 그의 재산은 세상 밖으로 드러나지 않았을까? 강문경의 과거와 가족 관계를 통해 그가 가졌던 비밀들이 하나씩 밝혀지고 있다. 이 글에서는 강문경의 숨겨진 재산과 그의 복잡한 과거를 추적해본다. 강문경이라는 이름은 그저 유명한 인물로만 기억되는 것이 아니다. 그는 과거 몇몇 사건에 깊숙이 연루되어 있었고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의혹과 불확실성들이 쌓였다. 그가 사회에서 얻은 명성만큼이나 그의 재산 또한 상당했다. 그러나 대중은 그의 재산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고 있는 것이 없다. 왜 그가 자신의 부를 공개하지 않았을까? 이 모든 이야기는 강문경의 가족과 과거의 상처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그가 성장한 환경과 가족관계는 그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 강문경의 가족은 단순히 사적인 관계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들의 비밀과 강문경의 선택은 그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단서가 된다. 강문경의 재산, 그것은 단순히 금전적인 가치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의 부는 과연 어떻게 형성되었고 왜 그는 그토록 오랫동안 이를 숨기려 했을까? 그가 직접 참여한 사업들이 항상 주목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의 이름 아래 그토록 많은 비밀이 감춰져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은 여전히 풀리지 않았다. 그의 재산에 대해 알게 되면 단순한 숫자의 집합이 아니라 숨겨진 진실들이 차례대로 드러난다. 강문경이 그토록 비밀스러운 재산을 공개하지 않으려 했던 이유는 무엇일까? 그의 재산은 단순히 한 번의 투자나 사업적 성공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다. 강문경은 여러 산업에 걸쳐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며 그가 이끌었던 투자 활동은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다. 그는 금융, 부동산, 그리고 기술 분야까지 섭렵하며 어느 한 분야에 구애받지 않고 그만의 자산을 넓혀갔다. 하지만 그의 사업에 대한 이야기는 대중의 이목을 끌기보다는 그가 가족과 관련된 일들에 대해 더욱 많이 언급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그의 인터뷰나 공개된 발언들을 보면 강문경은 항상 자신이 직접적으로 참여한 사업보다는 가족의 과거, 친척들과의 관계, 그리고 그들의 영향력에 대해 이야기하려 했다. 이 점에서 중요한 단서를 찾을 수 있다. 강문경은 왜 자신이 이룩한 재산을 대중에게 드러내지 않았을까? 왜 그가 그렇게까지 개인적인 측면을 강조했을까? 그가 숨기고자 했던 것은 단순히 재산의 규모나 액수만이 아니었다.
그의 선택에는 그가 성장한 환경, 가족 내의 갈등, 그리고 자신이 과거에서 벗어나지 못한 트라우마가 깊숙이 자리 잡고 있었다. 강문경이 가졌던 사업적 성공은 그의 개인적인 고통과 긴밀히 연결되어 있었고, 그가 이를 공개하는 것이 곧 자신의 아픔을 세상에 드러내는 것과 같았기 때문에 그는 이를 숨기고자 했던 것이다. 그의 재산이 계속해서 숨겨져 왔던 이유 중 하나는 그의 가족 관계에서 비롯된 복잡한 감정선이다. 강문경의 재산은 단순히 그가 이루어낸 성과로만 볼 수 없다. 그의 부의 상당 부분은 사실상 가족의 비즈니스 제국에 뿌리를 두고 있다. 하지만 그 제국이란 것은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외양과는 다르게 그 이면에는 수많은 비밀과 갈등이 얽혀있다. 강문경은 자신의 이름과 재산을 공개함으로써 과거의 상처와 가족 간의 복잡한 역사까지 드러내야 할 상황에 처한 것이다. 이는 그가 선택한 침묵의 이유일 수 있다. 더욱이 강문경은 사업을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트러블을 겪었다. 그가 대외적으로는 성공적인 사업가로 알려져 있지만 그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는 늘 불편하고 복잡했다. 강문경은 자신이 지닌 재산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보다 가족의 과거와 그들 사이에 얽힌 이야기를 먼저 꺼내며 그 의미를 돌려 이야기하는 경향이 있었다. 이 또한 그가 왜 그렇게까지 자신의 재산을 감추고 싶어 했는지에 대한 이유를 찾을 수 있는 중요한 힌트가 된다. 강문경의 숨겨진 재산, 그 비밀스러움은 단순히 돈 그 자체에 대한 의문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가족의 역사와 연결된다. 그가 과연 그 재산을 언제, 어떻게 공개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은 결국 그가 자신과 가족의 상처를 치유하려는 시도와도 맞물려 있다. 강문경의 비밀은 그저 재정적 요소로 한정지을 수 없으며 그는 자신의 부를 숨기는 동안 가족과의 관계를 회복하려 했을지도 모른다. 어떤 사람들은 강문경이 재산을 숨기는 이유가 단순히 사적인 이유 때문만은 아니라고 주장한다. 그는 과거의 상처와 관련된 복잡한 감정들이 얽혀있는 상황에서 재산을 공개하는 것이 오히려 그에게 부담이 되었을 것이라고 말한다. 그가 어렸을 때 겪었던 가정의 문제, 가족 내의 갈등은 그의 재정적 결정을 크게 좌우했을 가능성이 크다. 강문경의 가족은 평범하지 않았다. 그의 부모님은 사회적 지위가 높았지만 그들의 관계는 항상 불안정했다. 어린 시절 강문경은 부모의 끊임없는 갈등과 불화 속에서 자랐다. 그는 어쩔 수 없이 가족의 비밀을 지켜야만 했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감정을 숨기는 법을 배웠다.
이러한 환경은 그가 자라면서 형성된 가치관과 행동 양식에 큰 영향을 미쳤다. 강문경의 아버지는 사업가로서 상당한 재산을 축적했지만 그가 살아온 삶의 방식은 강문경에게 큰 부담을 주었다. 강문경은 아버지의 성공을 이어받고자 했으나 그와 같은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에 대해 갈등을 느꼈다. 그는 가족의 과거와 상처를 끊고 자신만의 길을 가고자 했다. 그러나 그가 선택한 길이 어떤 것이었든 그 재산과 가족의 이야기에서 벗어날 수 없었다. 강문경의 선택은 단순한 재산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을 둘러싼 세상과의 관계에 대한 고민이기도 했다. 그는 결국 자신의 부를 어떻게 관리하고 어느 정도 공개할 것인지에 대한 결정을 내리게 된다. 그러나 그 선택은 단지 금전적인 문제에 국한되지 않았다. 강문경은 과거의 상처와 가족의 비밀을 끊임없이 마주하면서 그 선택을 한 것이다. 강문경의 숨겨진 재산이란 결국 그의 삶의 한 단면일 뿐 그가 무엇을 추구했는지 그리고 무엇을 희생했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진다. 그의 과거와 가족 이야기는 단지 그가 가진 물질적인 부를 넘어서는 의미를 가진다. 강문경이 숨긴 재산은 단순히 금전적인 가치가 아니라 그가 가진 감정과 상처, 그리고 그가 세운 삶의 철학을 담고 있다. 강문경의 숨겨진 재산과 과거는 단순히 그가 가진 부를 넘어서는 이야기를 전달한다. 그의 재산을 공개하지 않은 이유, 그리고 그의 가족과 과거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그가 걸어온 길과 그가 지닌 내면의 복잡성을 이해할 수 있다. 그가 숨겨왔던 이야기들은 단순히 비밀로 남겨진 것이 아니라 그를 형성한 중요한 요소들이었다. 이 모든 것은 강문경이라는 인물이 세상에 남긴 메시지를 더 깊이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강문경의 숨겨진 재산과 과거가 공개되자 언론과 대중은 예상치 못한 반응을 보였다. 그가 그동안 숨겨왔던 진실이 드러나면서 모든 것이 뒤집히는 듯한 충격적인 반응이 쏟아졌다. 강문경이 이렇게까지 철저히 비밀을 지키고 있었다는 사실 자체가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이에 대한 의견과 추측들이 이어졌다. 일부 언론은 강문경의 재산 공개를 두고 이렇게 놀라움을 표현했다. 그가 이제까지 자신의 부를 숨기고 있었던 이유는 단지 개인적인 사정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 배경에 숨겨진 가족사의 이야기가 이렇게까지 복잡하다는 사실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강문경이 평소에 부하고 성공적인 사업가로 알려졌지만 그 이면에는 상상할 수 없는 가족의 비밀이 있었다. 이에 대해 많은 기자들은 강문경이 오랫동안 자신을 숨겨왔던 이유가 이제야 풀린 것에 대해 큰 충격을 받았다고 전했다. 그의 재산만큼이나 그가 숨기고 있었던 이야기들은 더욱 놀랍다는 제목의 기사가 대중을 강타했다.
언론은 그의 과거와 가족의 복잡한 관계가 그만큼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내며 그가 왜 이토록 비밀스러운 삶을 살았는지를 집중적으로 분석했다. 강문경이 재산을 숨겼다는 것은 단순히 개인적인 이유일 뿐만 아니라 그가 겪었던 고통과 깊은 상처를 드러내지 않으려는 의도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전문가들의 의견도 제시되었다. 일부 전문가들은 강문경이 숨겨왔던 가족의 비밀에 대해 더 깊은 분석을 내놓았다. 그의 가족은 그가 결코 공개하지 않으려 했던 부분이었다. 강문경은 자신이 겪었던 과거의 아픔과 상처를 세상에 드러내지 않기 위해 재산을 공개하지 않았고 그 선택이 결국 그를 더 큰 비밀 속으로 이끌었을 뿐이라고 말했다. 그가 사업가로서의 성공을 추구했지만 그의 진짜 싸움은 재산이 아닌 가족과의 복잡한 관계였다는 것이다. 강문경의 숨겨진 재산과 그의 얽힌 가족 이야기는 그만큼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 그의 선택과 그가 숨기고 있었던 비밀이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겨주고 있다. 과연 그가 이 재산을 어떻게 관리하고 그 안에 담겨있는 진심은 무엇일까? 언론은 강문경이 재산을 공개함으로써 그동안 숨겨왔던 진실들이 드러났지만 이제 그가 이 비밀을 어떻게 풀어나갈지에 대한 관심을 보였다. 결국 강문경의 숨겨진 재산과 그의 얽힌 비밀들은 단순히 하나의 이야기가 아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그가 만든 신화를 넘어 그의 삶과 가족의 복잡한 감정선까지 엮여있는 것이다. 아직 그가 숨기고 있는 마지막 비밀은 무엇일까? 라는 질문은 여전히 대중과 언론의 머릿속에 남아있다.